오백 년 조선 역사, 스물일곱 명의 왕들이 다 모였습니다. 길지만 초스피드로 훑어봅니다. 일 대 태조 이성계. 고려야 미안. 이제 내가 왕 할게. 나라 세움. 이 대 정종은 형 뒷정리 담당. 삼 대 태종은 사돈, 형제, 조카 다 정리한 현실판 강철왕. 사 대 세종. 모두가 좋아하는 세종대왕. 훈민정음으로 국민 문자 능력 레벨업. 오 대 문종은 몸이 약해 슬펐고, 육 대 단종은 비운의 왕. 칠 대 세조는 능력은 나야 하며 직접 왕위 접수. 팔 대 예종을 지나 구 대 성종은 조선의 완성형 왕. 제도와 풍속까지 챙긴 만능형. 십 대 연산군은 조선판 막장 드라마 주인공. 십일 대 중종은 사화 정리로 마음고생. 십이 대 인종 짧고 굵게. 십삼 대 명종은 을사사화의 중심. 십사 대 선조는 임진왜란 겪으며 전쟁 스트레스 최고치. 십오 대 광해군은 재평가 열풍. 외교는 잘했는데 정치가 문제였죠. 십육 대 인조는 삼전도 굴욕. 십칠 대 효종은 북벌 의지 뿜뿜. 십팔 대 현종. 십구 대 숙종. 정치사랑 모두 롤러코스터. 장희빈 이슈로 유명하죠. 이십 대 경종은 짧은 재위. 이십일 대 영조는 장수전략가치랑 삼 종 세트. 이십이 대 정조는 조선 르네상스를 연 만렙 왕 등극. 이십삼 대 순조, 이십사 대 헌종, 이십오 대 철종은 평민 출신으로 왕이 된 역대급 전개. 마지막 이십육 대 고종, 이십칠 대 순종은 격변의 대한제국 시대를 지났습니다. 이렇게 오백 년 스물일곱 명의 왕이 만든 조선의 역사. 정리 끝. 다음엔 누구의 이야기 들어볼까요? 댓글로 알려주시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